그래서 계속해서 <laughs> 일단 여기, 여기까지는 이해됐을 거야. 무슨 말이냐면 문장에 시험 문제가 나오면 일반적으로 영어는 어떤 구조를 취해요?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. 뭐 우리는 괄호치지 않으니까 주로 어쨌거나 명사 뒤에는 명사를 설명하는 말이 나오게 돼 있어. 근데 설명하는 말이 길단 말이야. 다른 말로 절 또는 글로서 길어져 버린단 말이죠. 그래서 어, 시험을 내는 사람이나 미국인들이나 어? 너 정말 이 주어랑 동사를 호응시킬 수 있어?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수일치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거고, 수일치 문제는 독해력을 물어보는 문제. 그래서 수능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야. 너 정말 대충 찍어서 맞춰서 아니면 해석을 한 거야? 라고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수일치 문제야. 그럼 얘는 그러니까 그래서 시험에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제 나올 수 있는 모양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. 그럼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보자마자 습관처럼 동사인가 아닌가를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. 콜? 근데 안타깝게도 딱 보자 오케이 하고 얘 동사 아니야 하면 안 되는 게 결국 접속사의 개수가 동사의 개수를 좌우한다 했잖아. 이렇게 나오고 바로 뒤에 또 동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. 결론적으로는 뭐 말을 좀 내가 너무 어렵게 하나? 좀 쉽게 해보면 결국 동사인가 아닌가의 문제에서는요. 동사는 동사가 되었다. 문장에 접속사가 없어. 그럼 동사는 몇 개 있어야 돼? 한 개. 그치? 그럼 동사는 한 개 있어야 되고 동사가 확정됐어. 만약에 문장에 접속사가 한 개야. 그럼 동사는 몇 개여야 돼?
두 개.
두 개. 그래서 접속사가 숫자에 따라서 동사가 확정됐어. 그러면 접속사가 한 개 있는데 동사가 두 개 있다 확정된 거지. 그러면 네 동사일 때는 나올 수 있는 문제는 수일치하고 태밖에 없다고요. 수일치는 주어 찾기 문제가 되겠고 태는요? 뭘에 대한 대답 찾기 문제가 되는 거야. 반면에 동사가 아닌, 즉 준동사 문제를 얘기했을 때는, 준동사 문제를 얘기했을 때는요. 어, 과거 분사라는 건 이제 크게 보면 이렇게 보면 되겠지. 음, I made her 그 다음에 kick
응?
트가 됐어. 이거 많이 틀리니?
틀려요.
아직 아무도 몰라.
응?
글씨를 좀 더 들어가 볼까?
모르는
I made her kit라고 해보자고.
차이게 만들었다.
이거 해석해봐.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어?
그 나는 만들었다.
그렇지.
그녀가 차도록.
차도록이야? 일인데?
차이, 차이도록.
그렇지. 아무도 모르는 거야. 이게 맞으려면 여기 <laughs> 여기가 지금 어쨌거나 얘는 동사 자리는 아니니까 과거 분사라는 얘기야.
계란.
과거 분사라는 건 능동수동.
수동.
수동이지? 수동이니까 과거 분사라는 건 대답이 나오면 목적어가 있으면 안 되지.
네.
그 뒤에 목적어가 아니 나오면 되는 거야. 나는 만들 상황을 만들어 버린 거야. 그녀가 뻥 실제로 발로 차이도록.
와,
어, 실제로 발로 차.
진짜 나 진짜 실제로 아,
잘
<laughs> By soccer player.
어떻게 여자를 발로 차?
<laughs> 실제로 차이도록 한 거지. 그래서 여기 경우에는 이거는 대답이 있어 없어? 없지. 목적어가 없지. 과거 분사 되는 거지. 그렇게 해석해도 되고요. 물론 앞 목적어랑 관계를 따도 되긴 되는데 이렇게 문장을 볼 수 있겠고요. 혹은 이 문장은 그대로 I made a kick 말 돼 안 돼?
네.
이것도 말 되지. 나는 차도록 했어. 그녀가 나는 만들었어. 그녀가 뭐 하도록? 차도록. 그럼 뒤에 대답이 나와야 돼, 안 나와야 돼?
나와야 해.
목적어가 나와야겠구나. 그런데 이 자리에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오거나 혹은 kicking 이렇게 나오거나 하게 바뀌게 될 거라는 얘기야. 이해됐니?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동사, 준동사 자리에 어떤 게 들어가면 좋으냐를 물어보게 된 거죠. 다시 정리해줄게. 일단 사역동사가 나왔을 때 목적어 나오고 뒤에는 뭐가 와야 돼요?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 거잖아.
음,
이 문제 물어보는 거라고. 그러면 지각동사 나왔을 때는 지각동사는 어떻게 나와야 돼?
동사 원형,
목적어,
그 다음에 똑같이
동사
I, I, I,
동사 원형이 오거나 혹은 아이엔지가 오겠구나.
ing,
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나머지 이제 ask, enable, encourage 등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 동사들은요
음,
to.
to부정사 와야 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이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지. 그 다음에 아까 keep, remain, 아, keep, 그 다음에 뭐 find 이런 동사들도 그래. 그 다음에 leave 세 개 정도만 아이엔지가 옵니다. 그 시험 잘 안 나와요. 정리할게. 아, 시험 문제는 요게 나와요. 목적보어 자리에 오는 거. 이게 나오니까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야. 근데 왜 경우의 수를 줬느냐? 어쨌거나 습관처럼 동사인가 아닌가를 파악해서 양쪽으로 쪼개져야만 되는 겁니다. 완전히 됐지? 이해되니? 뭐 이게 설명이 너무 간단한 건 이거 진짜로 많이 들은 애는 거의 한 이백 번 들었을 거거든. <laughs> 우리 인강 찍혀 있는 것도 엄청나게 많아 이게. 그치? 예은아 실제로 너도 엄청 셀 수 없이 들은 것 같지?
음,
음, 예, 그래. 그래서 이게 동사문제 풀이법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동사문제 풀이법은 머릿속에 이게 담아놓으면 되겠고요. 바로 이제 명사 풀이법으로 넘어갈게요. 아, 명사란다. 접속사 풀이법. 실제로 이 동사 문제 풀이법과 접속사 풀이법이 일반적으로 얘가 거의 한 사십 퍼센트, 얘도 거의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 두 가지로만 팔십 퍼센트 합하면 팔십이 안 되지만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 됩니다. <laughs> 실제로 <laughs> 이 두 개 문제 유형이 팔, 구십 퍼센트를 차지해요. 네, 문법 문제에서. 삼 번 봐봐, 봐봐. 삼 번을 보시면, 삼 번 보시면 일 번은 접속사 문제지. 이 번은 동사 문제지. 삼 번은 부사야. 사 번은 대명사네. 오 번은 동사지. 그치? 어, 비율이 안 맞네.
아, 아까 그럴 수도 있죠.
<laughs> 근데 <laughs> 비율이 안 맞는데? 근데 뭐가 있냐면, 어, 실제로 답이 되는 경우는 대부분이 전치 접속사라거나 동사 문제예요. 일반적으로 그래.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은 거야.